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피셔랜덤 챔피언십 경기를 살펴볼게요. 네, 이제는 결승입니다. 어, 일단은 지금 결승에서 어, 세계 챔피언인 Magnus Carlsen과 그리고 이제 웨슬리 소 선수가 맞붙게 됐는데, 어, 칼슨은 이제 파비아노 카루아나 선수를 사 강에서 이기고 올라왔고, 웨슬리 소 선수도 이제 사 강에서 큰 격차로 이안 네폼니아시 선수를 일단 꺾으면서 네, 결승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어, 일단은 두 선수의 첫, 첫 번째 rapid 경기는 무승부로 끝이 났고, 오늘 살펴볼 경기는 이제 두 번째 경기가 됩니다. 어, 웨슬리 소 선수는 이제 필리핀계 미국인으로 굉장히 강한 그랜드 마스터 중에 한 명이죠. 네, 그럼 경기를 일단 살펴볼게요. 어, 체스 구백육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피셔랜덤, 그러니까 밑에가 다 섞여 있죠. 일단 포지션을 보면 지금 킹이 이 파일에 잘 있고요. 자, 퀸이 구석에 가 있네요. 자, 그리고 보시면 나이트들도 좀 이제 구석에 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지켜지지 않는 폰들을 보면, 자, 여기는 퀸이 잘 지키고 있고, 자, 여기도 잘 지켜지고 있고, 자, 보면은 이 두 개가 지금 지켜지고 있질 않네요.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여기 두 개가 지켜지고 있질 않겠죠. 자, 그러면은 뭐 만약에 나이트가 하나, 둘, 셋 가서 얘를 딱 잡으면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납니다. 자, 하나, 둘, 셋 딱 오게 되면은 자, 킹이 이제 갇히면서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나죠. 그래서 이제 초보분들이 많이 이제 체스 구백육십 하면은 자, 여기 지켜지지 않는 폰들을 일단 공격 당하면서 자, 초반부터 불리하게 하거나 체크메이트가 빨리 나오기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Magnus Carlsen이 흑으로 플레이를 하고요. 웨슬리 소 선수가 백으로 플레이를 합니다. 자, 먼저 디포로 전진을 하면서 중앙을 잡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폰을 전진하면서 자, 비숍과 퀸의 대각선을 열죠. 자, 나이트가 나오고, 자, 비숍을 이쪽 에이식스로 전개를 합니다. 자, 목적은 뭐냐면 지금 상대, 지금 밝은색 비숍이 예를 들면 킹이 castling을 하기 위해서는 얘가 빠져나와야 되는데, 자, 그러면 뭐 폰을 전진시켰다고 치면 그럼 이 비숍이 이렇게 교환이 되겠죠. 만약에 뭐 킹이나 룩으로 이제 잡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castling을 kingside 쪽으로 더 이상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일단 압박을 바로 넣는 거죠. 자, 폰을 일단 전진을 하고요. 자, 폰 전개가 되고, 자, 그러니까 얘로 막습니다. 그러니까 비숍이 자유롭게 전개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이 대각선을 지금 닫아버린 거예요. 자, 그러니까 거기를 바로 공격을 하죠. 그러니까 얘를 지금 벌써 두 번 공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지금 수비가 필요하죠. 자, 폰이 올라오면서 비숍으로 수비를 하고요. 자, 비숍이 나오고, 자, 나이트 전개되고 서로 간에 일단 전개를 합니다. 자, 그리고 kingside castling, kingside castling. 자, 이렇게 나서 보니까 일단은 일반적인 체스랑 거의 비슷해졌어요. 지금 어, 일단 레귤러 체스에서 자, 디포로 전개하고 디파이로 받, 받은 이제 퀸스 갬빗과 거의 이제 유사한 포지션이 일단은 진행이 됐고, 자, 보시면 이제 룩도 이미 연결이 됐고 castling이 됐고요. 자, 이제 비숍만 전개하면 되고 흑은 지금 나이트만 전개를 하면 되겠죠.
나이트 전개하고요. 자, 여기서 그리고 폰으로 잡아요. 그리고 비숍 교환되고 폰으로 되잡죠. 자, 폰의 지금 구조에 큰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변화가 됩니다. 자, 보시면은 C폰으로 D폰을 잡고요. 자, 그리고 E폰으로 다시 D폰을 되잡았어요. 자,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C폰과 E폰이 교환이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제 어떤 변화가 생겼느냐. 그러면은 지금 흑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폰 구조가 생겼고요. 자, 백은 이렇게 폰 구조가 생기게 됐죠. 자, 그럼 백 입장에서는 이쪽 이제 세미 오픈이라 그래요. 완전히 열리지 않고 한쪽에게만 열린 파일. 그러니까 세미 오픈이라 그래서 semi open C 파일을 가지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상대 C 파일에 대한 압박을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중앙에서 지금 이 대 일이 됐기 때문에 자, F폰을 내려와서 중앙을 반격을 할 수도 있고요. 자, 흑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 그러니까 semi open E 파일을 가진 상태죠. 거기다가 지금 이쪽 퀸 사이드 쪽에서 사 대 삼에, 그러니까 보면은 사 대 삼이죠. 그러니까 씨 파이브를 통해서 이제 폰 전진을 해서 이제 압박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폰의 변화, 폰 구조의 변화가 생기게 되면 이렇게 전략을 이제 어떻게 짜고 어디를 공격해야 될지가 일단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폰을 이제 전진한다거나 아니면 상대 폰과 교환을 할 때는 항상 이제 주의를 해야 되죠. 자, 나이트가 나와서 상대 비숍을 일단 잡을 위협을 하고요. 자, 룩이 오고 상대 비숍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전진을 하죠. 자, 이거 의도는 뭐냐면 상대가 지금 씨 파이브를 할 수 없게끔, 그러니까 이 semi open 씨 파일을 이용해서 상대 폰을 일단 압박을 넣겠다. 자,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룩이 이렇게 더블 됐다 그러면 여기 있는 지금 씨 파일, C폰에 대해서 압박을 크게 받게 되겠죠. 자, 나이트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한 칸 더 전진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올라오면은 바로 잡게끔. 자, 그러니까 바로 일단 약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단은 바로 전진을 하죠. 만약에 일단 백한테 시간을 줘서 룩이 여기 오고요. 이렇게 오게 되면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C폰을 전진시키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일단은 전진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지키고요. 여기서 만약에 흑이 잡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서 이번엔 A 파일이 semi open 파일이 돼요. C 파일은 완전히 열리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A 파일을 통해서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잡는 거는 일단 별로 그렇게, 어, 기쁜 상황은 아니죠. 자, 폰을 일단 전개가 되고 여기서 교환이 이루어지죠. 자, 흑은 퀸으로 잡지 않고 여기서 룩으로 잡죠. 자, 그러니까 일단은, 어, 백은 이쪽 오픈 C 파일을 공격한다기보다는 지금 이쪽 중앙에서 반격을 준비를 합니다. 자, 폰을 잡아내서 오히려 지금 오픈 C 파일은 지금 흑이 잡은 상태인데, 자, 백이 이런 식으로 중앙에서 일단 반격을 시작을 하죠. 자, 폰 교환이 이루어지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지금 룩의 핀을 이용해서 지금 룩의 핀에 걸린 걸 틈타서 나이트가 위치를 잡습니다. 이걸 잡게 되면 룩이 잡히죠.
자, 그러니까 얘가 룩이 피하고요. 그 태를, 그 새를 틈타서 자, 나이트가 중앙 좋은 자리까지 일단 위치를 합니다. 자, 룩이 오면서 지금 F 파일에 일단 압박을 넣게 됐죠. 자, 사, 여기서 잠깐 좀 일단 상황을 좀 지켜보면 어, 지금 C 파일은 흑이 잡았어요. 퀸 사이드 쪽은 지금 흑이 압박을 지금 넣고 있는 상태지만 지금 중앙을 지금 백이 이런 식으로 전진하는데 성공을 하면서 이 두 개 폰을 바탕으로 지금 상대 킹 사이드 쪽에 압박을 넣고 있는 상태죠. 자, 지금 여기 있는 나이트만 이렇게 쫓겨나게 된다 그러면 그러면 지금 F 폰, 에프 세븐이 지금 뚫리면서 이제 공격을 당하게 될 겁니다. 자, 일단 중앙 폰을 하나 잡아내고요. 자, 나이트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상대 지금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지금 F 파일에 좀 더 지금 압박을 넣고 있는 거예요. 자, 룩, 룩이 폰을 하나 더 잡긴 하는데 여기서 웨슬리 소 선수가 이제 어, 강력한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자, 잘 한번 보시면 지금 룩이 지금 F 파일을 완전 잡고 있죠. 거기다가 퀸은 지금 스타팅 포지션에 있긴 하지만 지금 이 대각선으로 굉장히 강한 압박을 넣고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나이트도 거기에 가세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비숍만 안 하고 있으니까 비숍을 바로 끌어옵니다. 지금 에이치 식스로 완전히 그냥 바로 공격을 집어넣은 거예요. 자, 흑 입장에서 얘를 잡을 새가 없는 게 그러면은 체크 당하면서 지금 포크 걸리죠. 그러니까 걸렸기 때문에 이걸 잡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 퀸이 잡으면서 지금 여기 에프 세븐에 이제 어마어마한 압박을 받게 되고, 이거는 지금 백이 거의 이긴 포지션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얘를 잡지 못하고 일단 나이트가 뒤로 가면 수비를 하는데, 자, 그냥 잡아버리죠. 자, 왜냐면 나이트로 잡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룩이 침투하면서 지금 바로 다음 수에 이제 체크메이트를 노리고 있어요. 거기다 지금 나이트도 언제든지 체크나 뭐 이런 식으로 포크를 넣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잡지 못하고, 자, 오히려 반격을 하죠. 자, 이렇게 일단 반격하면서 포크를 걸고, 그리고 자신이 잡고 있는 C 파일을 통해서 상대 뒷공간을 일단은 공격하겠다는 의도죠. 자, 룩이 일단 F폰을 잡아내고요. 자, 룩이 잡는데, 자, 여기서 웨슬리 소 선수는 일단 공격을 늦추질 않아요. 일단 바로 체크 반, 넣, 집어넣고요. 그리고 비숍이 빠집니다. 지금 이 나이트를 잡고 있지 않고 바로 그냥 비숍이 빠져버리죠. 자, 이 의도는 바로 다음 수에 나옵니다. 자, 룩이 오면서 지금 백 랭크와 그리고 상대 퀸을 공격을 하는데, 자, 여기서 체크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킹이 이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 수에 나이트로 체크를 넣습니다. 포크를. 그러니까 비숍이 이쪽으로 빠진 이유가 룩이 여기를 수비할 수 없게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포크를 집어넣었죠. 자, 이러니까 피하고 퀸을 일단 체크로 먼저 킹을 공격해놓고 그 다음에 퀸을 잡죠. 그리고 퀸을 일단 흑도 일단 퀸을 잡아냈어요. 지금 엄청난 혼전이 진행되고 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기물 숫자는 완벽하게 동일해요. 지금 폰도 서로 간에 세 개씩이고, 자, 지금 흑은 지금 룩과 나이트 두 개인 반면에 백은 룩과 나이트 비숍을 가진 상태니까 뭐 기물 점수로 봤을 때는 거의 이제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자, 이제 포지션을 보면은 지금 백의 룩이 훨씬 더 공격적인 위치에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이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이다 라고 일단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이트가 일단은 공격받았기 때문에 먼저 도망가고요. 자, 룩이 폰을 하나 따내죠. 나이트가 뒤쪽으로 오고요. 자, 비숍이 도망갑니다. 왜냐면은 나이트가 이미 도망갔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자, 포크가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바로 포크를 넣을 수는 없느냐? 자, 그러면은 킹이 오면서 이 나이트를 공격하니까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은 어, 이제 그냥 폰 하나만 잃은 상태가 돼버리죠. 자, 그러니까 먼저 나이트가 도망가고 이제 위협을 집어넣죠. 자, 비숍이 도망가고요. 자, 룩이 와서 일단은 상대 여기를 공격을 하고, 자, 폰 교환이 이루어지고 나이트가 옵니다. 그러니까 상대한테 지금 킹 사이드에 공격을 하면서 이제 폰을 잡겠다는 의도인데, 여기서 웨슬리 소 선수가 여기로 어, 이제 포크를 집어 넣으면서 나이트를 하나 따내죠. 지금 엄청난 혼전 속에 지금 일단은 백이 승기를 잡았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폰을 하나 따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이트를 하나 따냈기 때문에. 자, 흑도 지금 반격을 합니다. 체크를 넣으면서 폰을 따내고요. 자, 나이트를 내주고 본인은 자, 포크를 통해서 자, 비숍을 잡죠. 그러니까 엄청난 지금 공방전이 벌어진 끝에 결과적으로 지금 웃고 있는 거는 백이죠. 왜냐면 그 다음 수에 지금 나이트로 폰을 잡으면서 지금 우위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일단 결과를 좀 보여드리면 지금 백이 나이트와 폰이 하나가 더 많아요. 자, 근데 나이트 하나만으로 체크메이트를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필요한 거는, 백한테 필요한 건 이 폰이죠. 폰을 언-, 어떻게든 살려서 얘가 퀸을 만들게 되면은 어, 이제 경기를 승리할 수가 있고, 흑 입장에서는 얘만 잡아내면, 여기 있는 폰만 잡아내면 경기를 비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룩 나이트 대 룩은 이건 충분히 흑이 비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언제든지 룩 교환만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나이트 하나만으로는 체크메이트를 못 시키니까, 그러니까 이 폰만 없다 그러면은 이제 충분히 이제 비길 수가 있는데, 자, 그럼 백은 얘를 이제, 어, 무조건 사수를 해야겠죠, 이 폰을. 자, 룩을 지키고요. 자, 이제 최대한 얘를 이제 막아내려고 이제 공격을 합니다. 자, 룩이 도망가고요. 자, 나이트가 일단 왔다 갔다 하다가 뒤쪽으로 와서 폰을 지켜요. 자, 이걸 잡는 거는 좋은 수가 아니죠, 당연히. 왜냐면 그러면 이제 룩과 나이트니까 룩이 남아있게 되면은 이제 체크메이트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나이트가 폰을 지키고 룩이 나이트를 지킨 상황에서 이제 킹만 데리고 와서 이제 얘를 잘 지키기만 하면은 얘를 전진시켜서 이제 경기를 이길 수가 있죠. 자, 칼슨이 일단 최대한 버텨봅니다. 일단은 이 킹으로 얘를 일단 위협을 해놓고 지금 룩으로 상대가 넘어오지 못하게끔, 킹이 오지 못하게끔 일단 막아놨죠. 자, 그러니까 룩을 통해서 이제, 어, 이제 길을 만들죠. 자, 룩 교환은 이건 백이 바라는 바죠. 왜냐면은 폰이 살아남았어요, 결국. 그러면 얘를 통해 가지고 이제 프로모션 시키고 경기를 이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룩 교환은 당연히 이제 흑은 피해야 되고, 자, 그리고 결국 킹이 여기까지 오는데 성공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트릭을 하나 넣죠. 자, 이거는 stalemate 트릭이에요. 지금 어, 룩이 공짜네 하고 먹으면 이건 경기 비깁니다. 왜냐면은 지금 킹이 갈 수 있는 곳이 아무것도 없죠. 지금 흑의 차례인데, 그럼 이제 stalemate로 경기가 끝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트릭을 하나 집어넣지만 당연히 피하죠.
그러니까 난 잡기 싫으니까 너가 잡아. 근데 너가 잡으면 이런 식으로 돼서 또 이제 백이 이기는 상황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룩이 도망가고요. 그리고 체크 넣고, 자, 이제 슬, 슬슬 이제 킹이 올라가죠. 그 나이트도 올라가고요. 자, 이제 밀리기 시작하죠. 그리고 체크 당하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서 체크를 당하면서 이제 칼슨이 경기를 포기를 합니다. 자, 왜냐면은 여기서 지금 킹이 나오게 되면은 뭐 이제 나이트 올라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폰 전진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죠. 그러니까 원하는 타이밍에 이제, 어, 공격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더 이상 이제 킹은 이 앞을 이제 막아설 수도 없고, 룩 하나만으로는 이걸 다 막기에는 역부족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중반 이후에 굉장한 이제 접전 끝에 일단은 웨슬리 소 선수가 승기를 잡으면서 두 번째 경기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어, 파비아노 카루아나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일단 첫 경기를 내주면서 이제 칼슨이 좀 고전을 했는데, 이제 또 이제 두 번째 이틀째 경기에서 이제 만회를 할 수 있을지 일단 그거는 이제 저희가 다음 경기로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일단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